네, 이번에는 아크릴 도료를 사용해서 부분 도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 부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차의 바퀴 부분으로 안쪽 휠은 이제 다크 옐로우지만 바깥쪽 부분은 루버 블랙을 칠해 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일단 다크 옐로우는 이제 라카 도료로 칠해줬고요. 그 다음에 루버 블랙은 이 아크릴 도료를 사용해서 부분 도색을 해줄 생각입니다. 라카 위에 아크릴을 올릴 수 있지만 아크릴 위에 라카를 올리게 되면은 문제가 생기는 점을 참고해 주시고요. 어, 타미야 쪽에서는 이제 설명서에 보면은 라카를 이제 스프레이로 도색하고 에, 아크릴로 이제 부분 도색을 하고 그 다음에 에나멜로 이제 워싱이나 웨더링 같은 거를 주라고 설명서에 되어 있습니다. 이제 먹선도 이제 에나멜로 주게 되어 있고요. 자, 일단은 아크릴 도료는 무지 묽기 때문에 자, 이렇게 흔들어 주시고요. 흔들어 주시고요. 항상 도료가 가라앉아 있어요. 아크릴 도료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항상 이렇게 쓰기 전에는 흔들어 주시고요. 뚜껑을 열게 되면은 뚜껑에 이렇게 도료가 고여 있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도료 뚜껑에 있는 도료를, 네, 이 뚜껑을 팔레트 삼아서 이 도료를 칠해 줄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참 쉽죠? 그래서 이렇게 살짝만 묻혀서 우리가 남겨야 할 다크 옐로우가 안쪽에 있으므로 우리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붓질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렇게요. 우리가 남겨야 하는 부분은 다크 옐로우이기 때문에 바깥쪽에서 안쪽이 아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붓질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기가 부분 도색을 하고자 하는 부품의 모양을 잘 살펴보고 계획을 세우는 것도 정말로 중요한 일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칠해주세요. 안에서 바깥으로. 그리고 집게는 이렇게 제가 지금 사용하는 것처럼 짧은 집게를 사용하시면은 이렇게 작업을 하시기 편합니다. 안에서 바깥으로.
라카 위에 라카도르를 사용해서 부분 도색을 이제 붓도색으로 스프레이는 가능한데 이제 붓으로 이제 부분 도색을 하시면은 라카가 라카를 녹이기 때문에 부분 도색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아크릴 도료를 사용해 주시면은 네, 부분 도색을 잘 하실 수 있습니다. 밑색으로 깔아놓은 옐, 다크 옐로우를 지우지 않고요. 이런 식으로 예, 안쪽에서 바깥으로 네, 이런 식으로 주시고요. 옆면도 마찬가지로 한 번에 다 쓱 내리려고 하지 말고 한, 조금씩 조금씩 점진적으로 내려간다는 느낌으로. 제가 내리려고 하지 않았는데도 그냥 침투해버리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붓으로 도색하실 때는 도료를, 물감을 얹어준다는 느낌으로 비비거나 하지 마세요. 비비는 게 아니고 얹어준다는 느낌으로. 건조 시간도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아, 네, 건조 시간도 빠르기 때문에 고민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안쪽도 이렇게 세피를 사용해서 발라주시고요. 네, 세피를 사용해서 안쪽도 발라주세요. 급하게 하지 않으시면 됩니다. 네, 어떤 면을 먼저 칠하든 그거는 크게 상관하지 않아요. 주의할 시점은 급하게 칠하지 않는 거.
미처 칠하지 못한 부분도 문지르지 마시고 얹어준다는 느낌으로, 반건조 상태의 아크릴 도료가 지워질 수 있기 때문에 문지르지 말고 얹어준다는 느낌으로 칠해주세요. 거의 다 됐네요. 자, 물감이 부족할 때는 병에서 살짝 떠다가 팔레트인 병뚜껑에다가 이렇게 담아서 사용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도색해 주시면은 차 바퀴가 부분 도색이 완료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차륜을 도색해 주었, 부분 도색해 주었습니다. 자, 아크릴을 사용하고 난 붓은 자, 도료는 이렇게 닫아주시고요. 아크릴 사용하고 난 붓은 겉에 표면에 묻어있던 도료는 이렇게 휴지, 네, 티슈에다가 닦아주시고요. 도료 접시, 붓을 올려두시고 클리너를 사용해서, 이 클리너는 각종 도료를 지워버리기 때문에 아주 강력합니다. 그리고 플라스틱에 닿으면은 플라스틱 표면을 완전 녹여버리기 때문에 절대로 이 클리너액을 플라스틱에 칠도, 네, 플라스틱에 묻히면 안 되고, 이제 도색 실패했다고 해서 이 클리너를 사용해서 도색을 벗겨내면은 절대 안 됩니다. 부품이 그냥 박살나요. 네, 변형이 옵니다. 이 클리너를 이제 플라스틱 부품에다가 묻혀버리게 되면, 네, 표면이 그냥, 네, 세척은 굉장히 쉬워요. 혹시나 이제 불안하다 싶으신 분은 똑같은 작업을 두 번, 두 번. 똑같아요. 뭐 수채화나 유화 이제 붓 빠시듯이 이렇게 해주시면은 아주 간단하게.
자, 그리고 이제 먼지가 안 나는 티슈 꼭 사용해 주시고요. 간혹 보면은 이 붓 끝이 벌어져 있는데 이제 붓 도색할 때 그 부분은 좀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이 점도가 있는 도료를 사용해서 작업을 하시다 보면은 이렇게 붓을 모아서 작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끝이 벌어져 있어도 네, 그렇게 큰 문제는 없어요. 도료를 사용해서 붓 끝을 모아줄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과정을 거침에도 이제 붓 끝이 모이지 않았다 하면은 그냥 새 붓을 사시면 됩니다. 네, 간단하죠. 그거는 붓의 수명이 다 됐다는 말이니까요.